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세계 3대 정원수인 금송을 전지를 할 겁니다. 금송도 가끔가다 한 번씩 전지를 해줘야 이렇게 멋지게 자랍니다. 금송이 이렇게 멋지게 자라는 것도 있지만은 전지를 꼭 해줘야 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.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아주 스스로 굉장히 멋지게 자랐는데 이 나무 꼭대기에 병이 걸린 가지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가지를 잘라줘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은 다른 가지로 계속해서 번집니다. 제가 전지하는 동안에 계속 쫓아다니면서 저렇게 혼자 잘 놀고 있습니다. <laughs> 강아, 뭐하냐 너는 풀속에서? 응? <laughs> 혼자도 아주 잘 놀아요. 금송이 이렇게 스스로 적당히 자라면서 멋지게 자라주면 좋은데 너무 웃자라 가지고 전지를 꼭 해줘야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이거 같은 경우는 풍성하게 자라지 않고 그냥 가지가 웃자라서 축축 처져 있습니다. 이런 거는 빨리 전지를 해서 풍성하게 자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는 것이 좋겠죠. 이 나무도 잘 크고 있는 것 같지만은 비가 오거나 눈이 왔을 때 보면은 가지가 축 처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예방하기 위해서 아주 과감하게 그냥 이렇게 잘라줘야 됩니다. 이게 한번 처지기 시작하면은 잘 돌아오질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축 처지기 전에 이렇게 과감하게 그냥 잘라주면은 그래도 비가 오거나 눈이 왔을 때에도 이 무게를 좀 견뎌줍니다. 이렇게 좀 아깝지만은 과감하게 이 금송 같은 경우도 과감하게 전지하고 나니까 축축 처짐이 이제 없어졌죠. 이제 전지를 마쳤기 때문에 비가 와갖고 무게가 조금 실리더라도 이제 이 상태로 그대로 유지를 합니다. 근데 한번 이게 처지기 시작하면은 계속 더 처집니다. 축축 늘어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전지를 꼭 해야 되는 이유입니다.
이 금송은 올해 옮겨 심은 나무라 아직 제대로 자리를 못 잡았습니다. 금송에 밑부분이 처진 부분이 있어서 밑부분을 전지를 해주고 있습니다.
전체적인 금송 관리 작업을 마쳤습니다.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